여러분들은 현재 변화를 바라시나요? 바란다면 변화를 만들기 위해 어떤 것들을 하고 계신가요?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노력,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몸과 마음을 다해 애를 쓴다는 뜻이죠. 우린 어떤 것을 하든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거나 일을 하거나 등 어떤 행동을 하든지 간에요. 노력을 하는 것은 분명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노력하지 않는다면 도대체 무엇이 변할까요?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이다. 아인슈타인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노력하지 않는다면 어제, 저번 주, 저번 연도와 같은 날을 보낸다면 미래는 과연 무엇이 변할까요? 변화란 쉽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노력한다면 변하지 못하는 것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자신이 노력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시간이 없어서, 여유가 없어서라고. 그렇다면 저는 그 사람들에게 되묻고 싶습니다. 오늘이 생애 마지막 날이더라도 그렇게 말할 수 있는지. 저 역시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던 심리적인 문제를 변화시키지 못하던 날이 있었습니다. 이게 잘못된 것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내가 힘들어서 노력을 하지 못하겠다고, 노력을 해도 변하지 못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잘못된 것은 바로 저의 성격이었고 이것은 쉽게 변하는 것이 절대 아니니까요. 그러다가 죽음의 문턱 앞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 변하지 않는다면 내일이 오지 않을 수도 있겠다고. 전 그것을 느낀 후 저의 모든 것을 무너뜨리고 저를 새롭게 만들어 나갔습니다. 내가 갖고 있던 생각들, 신념들을 모두 버리고 더 이상적인 생각과 신념으로 채워나갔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심리적, 정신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갔어요. 그때의 제가 변하려고 노력하지 않았다면 현재의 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과연 특별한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했을까요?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들도 어떤 것이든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과거에 난 노력을 했지만 변하지 못했으니 현재도 그럴 것이라고. 노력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과거에 방향을 제대로 잡지 못하고 노력만 했기에 변하지 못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나침반 없이 산의 정상으로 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과 나침반을 갖고 산의 정상으로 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나침반이 없다면 제자리에서 빙빙 돌 수 있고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수 있겠죠. 나침반이 있다 해도 가야 하는 길에 절벽이 있거나 급류가 있어서 가기 힘들 수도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간다면, 계속 노력한다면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겠죠. 내가 노력할 목표를 정확히 한다면, 그리고 계속 노력한다면 분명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우리는 노력을 해서 목표를 달성한 경험이 충분히 많이 있습니다. 어릴 때 걷기 위해 노력하고, 한글을 배우기 위해 노력하고, 더하기 빼기를 하기 위해 노력하고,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또 달성했던, 인지하지 못했지만 정말 수없이 많은 성공 경험들이 있을 겁니다. 그 누가 다른 사람에게 넌 노력해도 안 될 거야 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근데 왜 나는 자신에게 되지 않을 것이라고 쉽게 생각할까요? 이것이 과연 옳은 생각일까요? 노력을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의 시간을 써야 하고 힘들고 지치는 것이죠. 하지만 그만큼 값진 보상이 있을 겁니다. 나는 일을 다녀서 다른 거에 시간이 없고 뭘 해서 안 되고 저걸 해서 안 되고 그런 말들은 접어두세요. 노력이란 시간이 날 때 하는 것이 아닌 시간을 내서 하는 것입니다. 매일 많은 시간 동안 노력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자신이 잠깐 쉬는 십 분, 삼십 분만이라도 변화하기 위해 노력하라는 뜻입니다. 내일도 가만히 있으면서 변하지 못하실 겁니까? 아니면 노력하며 변화해 보실 겁니까? 우린 어떤 선택을 하면 어떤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을 하려고 하십니까?